그래서 약간 리필용으로 많이 쓰거든요. 잡혔다.
리장타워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대현님들
안녕하세요. 이거 혹시 누구 라인 해주실 분 있나요? 제가 힐 따기 할게요, 차라리. 누가 탱 한 분 라인 좀 해주세요.
저 자리하면 안 돼요? 자리 자신 있는데.
라인 한 분만 해주실 분. 나무늘보님 이분, 그분 맞는 것 같은데.
<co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인사 매크로 나무늘보님이네.
안녕하세요. 성디바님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야, 너의 루시.
네. 저 뭐 할까요?
지금 3탱으로 하면 부족해요.
제가 아나를 잘
디바 해봐.
디바 할까요?
못하는데
어, 디바 해봐.
디바 할게요, 제가 그러면.
내가 할 거야.
제가 서브 탱커 유저거든요. 저 아나를 잘 못해요.
형 잠시만요. <laughs> 루땅이 물림입니까, 그거?
제가 아나 잘
<clears throat>
와.
못하는데 일단 해볼까요?
아니야, 아나 제가 할게, 그러면.
감사합니다. 루시우도 잘 못하지만 노력해볼게요. 힐이나 이속 필요할 때 그때그때 말씀해주세요. 제가 맞춰서 드릴게요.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정면에. 이거 거점으로 갈까요?
파라디바, 파라디바.
거점으로 갈까요?
파라디바, 윈디, 윈디, 윈디 파라.
아니야?
다들 오늘 게임하면서
오케이, 아니 말고.
호빵 날려줘요. 호빵 날리고 윈스턴.
루 탓은 않았는지 남 탓하진 않았는지 되돌아보기.
오케이, 호빵 날리고 윈스턴 정면에 디바.
이속 켜줄 수 있나? 파라 잡으러 갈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거점 쪽으로 갈게요.
거점 쪽으로 들어와봐요.
파라 뒤에 있어요.
이속입니다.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있대. 파라 뒤에 있대. 정면에 디바, 정면에 디바. 디바 매트리스 키는 중.
아, 야, 나 맞았어요.
호빵 빠졌어요.
아,
오케이, 신나게 치료해볼게요.
이거 실화냐?
나이스.
빵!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개피.
와, 나이키, 나이키. 겐지, 겐지. 이속 킬게요.
위에 뒤에 디바.
못 잡을 것 같은데?
뒤에 디바. 거점 오른쪽에 디바.
못 잡을 것 같은데? 디바 빠졌어요?
오케이.
이거 자리야 데려올 수 있어요?
아, 나 갇혔어.
상대 겐트윈디에요.
나를.
겐트윈디.
자리야 데려올 수 있냐고 묻는데요.
자리야 데려올 수 있냐고요? 지금.
아니야, 왔어, 우리 자리 왔어. 나 거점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요.
오케이, 거점 쪽으로 와요, 거점.
죄송합니다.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겐지. 자리야 자기 방벽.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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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윈스턴 다운, 윈스턴 다운.
나이스, 3대3이야.
나이키, 나이키. 아, 좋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포커싱 얘기하면서, 포커싱 얘기하면서.
혹시 망했어, 망했어.
포커싱 망했어요.
아, 까비. 아, 너
괜찮습니다.
아, 까비.
낙사당했어.
괜찮습니다.
아, 까비, 까비.
거점 다시 가져오면 되죠. 오케이, 제가 데리고 올게요.
이거 루시우 아나 옆에만 붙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나 옆에만 붙어 있을게요. 바짝. 오케이. 아나 옆에 붙었습니다.
야, 위에, 루시야.
어디 갔어? 아나님 어디 갔어? 안 보여. 여기 있다.
나이스.
윈스턴. 맞비트 쓸게요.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되나요? 나이스. 우리 라인 망치 썼다. 호응, 호응. 윈스턴 뽕, 윈스턴 뽕. 나이스.
아, 안 돼. 저기 핵 안 돼요?
디바, 디바. 나이스. 모두 발사, 모두 발사.
아나 잡아줘요.
아나 잡아달래요.
나이스 나이스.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나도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나이스.
거점에 아나. 아나 컷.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겐지, 겐지 질풍참 빠졌어요.
예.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딱 필인데 나이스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잡아줘요.
오케이, 트레 잡아달래요. 트레 역행 빠졌어요. 나이스. 아, 우리 팀 대박입니다. 오케이, 트레 컷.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포커싱 포커싱 막아달래요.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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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아줘.
오케이, 디바 컷. 거점 점령 중.
안돼, 안돼, 안돼.
좋습니다.
이거 라인님 나가서 죽었다.
괜찮아요. 제가 라인 데리고 갈게요. 조금만 사려주세요. 사려 깊은 여러분들.
응.
저 자폭 있어요, 자폭 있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자폭 지금 라인이랑 같이 가고 있거든요.
아, 나 잔다. 아, 나 자.
아,
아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급할수록 천천히. 트레 반피. 트레 필. 트레 딱 필.
네, 너무 물리시면 트레 하셔도 돼요.
트레 반피. 트레 필. 아니 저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비빌 수 있어요?
오케이.
아니면 저 조합이면 아싸리 라인님이 빠지셔도 되겠다.
이거 라인 빼고 윈스턴 해요.
네, 라인을 빼고 다른 걸로 해도 되겠다.
근데 저희 이거 호그 있으면 조금 좋지 않나요? 윈스턴 디반데?
아,
호그 있으면 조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제 궁에 호응 되는 거 뽑아요. 라인에, 라인에.
오케이.
보고 있으면 고통받을 것 같은데.
라인에.
아, 호그 있으면 고통받을 것 같아요.
형 나는 형한테 뭐야, 난 형 손 씻는
네, 알겠습니다.
이분 영어 잘하시네.
소리 듣고 형밖에 생각이 안 나.
오케이, 저 자고 있습니다. 제가 대신 수면총 맞았어요. 죄송합니다. 시간 다 됐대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대요. 우리 다 치명상이거든요. 저희 한 번만 뭉쳐서 갈까요? 리스폰 꼬였는데.
죽어야
오케이, 저희 아나님이 마지막으로 죽었어요. 오케이, 우리
힐 못 줘, 힐 못 줘.
죽었어요, 죽었어요, 저.
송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죽었어요. 우리 자리아님이 마지막으로 죽었어요. 오케이, 이번에 갑시다. 한 번 기회 있다.
이거 공 그냥 다 박아요.
이속 키고 갈게요. 오른쪽으로 바로 갈까요? 왼쪽?
이거 디바가 혼자 비빌게요.
그냥 정면으로 정면으로
이거 자리아님이 오셔야
오케이,
정면으로.
돼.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트레가 비비네.
아, 트레가 비빌게요.
나이스. 궁 잘 들어갔다.
안 돼, 나 잔다.
나이스. 거점 먹었어.
선생님,
루시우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이스! 아, 나 죽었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트래필 트래필.
트래피, 트래피, 트래피.
나의 노력에 부디.
안 돼, 안 돼.
겐지필. 제가 비비고 있습니다.
아, 제발.
아, 다 필인데 너무 아깝다.
이거 그냥
안 돼, 진짜 제발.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아직 1라운드입니다.
이거 맛 그 돌진조합 우리도 똑같이 해요.
돌진조합 똑같이 하라고요? 근데 이거 제가 루시우를 좀 많이 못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 디바 자리야 유전데 혹시 양보 안 되시겠죠? 그럼 제가 루시우 계속 할게요.
이거 디온님들 본픽 해봐요, 본픽.
아니, 이거 본픽인데요?
파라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아까 호그 하지 않았어요? 님 호그 유저 아니에요?
오케이, 겐트 윈디.
윈스턴 했나?
파라 참 좋아하신대요, 윈스턴님이. 저도 좋아해요, 윈스턴님. 왼쪽 방으로 갈까요? 아니면? 정면?
하나 충격타 씹어볼게요.
오케이, 나이스.
중국산 씹어줘.
네.
우리 윈스턴 뛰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상대 호빵 빠졌고.
충격타 썼어, 썼어,
예, 뭐 나왔다.
오리사
썼어.
저희 뭐 나왔다.
있다, 오리사 있다. 오리사 방벽.
나 못 도와줘, 못 도와줘.
케어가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아나컷 1대1 교환이에요.
이거 윈스턴, 윈스턴.
오! 오!
밀린다. 쟤네 충격타 빠졌고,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후! 파라필, 파라필! 파라 딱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컷.
나이키, 나이키. 우리 좀 치명상 많거든요. 천천히. 거점 활성화되었대요. 와, 오리사
윈스턴 개피, 윈스턴
아, 힐 안
진짜 잘한다.
개피.
돼, 힐 안 돼.
아,
힐 안 된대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거점 우리 겁니다. 천천히 싸워봐요. 저 루시오 가고 있습니다. 데리고 갈까요? 아니면 그냥 혼자 갈까?
근데 윈스턴님 너무 들어갔다.
일단 혼자 가볼게요.
거기.
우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에클 뒤에 힐.
너무, 너무 먼저 간다.
맥크리 힐 주는 중. 라인, 저 윈스턴 필.
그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윈스턴 컷.
나 죽었어요.
거점 최대한 비빌까요?
일단 비벼.
파라.
비비면서 싸워요.
파라 보는 중. 루시오 반피. 오리사 그거 빠졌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아, 피죠, 피.
나이스. 겐지 컷.
정면, 아,
아, 피를.
오케이.
이거 우리도
충격타 뺐어요, 충격타 뺐어요.
저희 맥크리 오면 갈게요. 지금 5대 6이거든요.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급할 거 없어요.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오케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이거 왼쪽 방으로 갈까요?
씹어 쏘면 줄게, 씹어 쏘면 줄게.
왼쪽 방으로 갈까? 아니에요? 아이고, 나 터졌다. 죄송해요.
파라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이거
아나, 아나, 아나 봐줘요, 아나, 아나.
아나 봐달래요.
거점에 아나.
거점에 아나.
거점에 아나.
나이스. 누구 뽕 받았어요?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대요. 할 수 있대요.
그거 부쉈어요, 그거 부쉈어요.
부쉈대요. 그건 뭔지 모르겠지만.
공을 증폭기 부쉈어.
할 수 있다 해줘.
우리 윈스턴님 위험하다. 이거 저희 정면으로 가지 말고 그 뭐지? 저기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흰방으로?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
오케이, 일단 들어가? 오케이. 뺄게요.
일단 궁 빠졌어, 상대.
빼야겠는데? 저희 리스폰 조금만 맞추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개피야, 저거.
완전히 뺐다가 갈까요?
오리사, 오리사.
우리
이거 윈스턴 호빵 빨리 날려, 빨리 날려요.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으래요. 나이스. 파라 작전 개시. 저희 흰방으로 갈까요? 정면으로 가면 오리사 때문에 조금 힘든 것 같아요. 파라랑.
나이스. 파라가 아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져, 가져. 그냥 자폭 던질게요. 가요. 흰방 쪽으로나.
오케이, 자폭 던졌어요. 이속 키는 중.
아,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어쩜.
우리 윈스턴 케어 되나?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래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우리
저 죽어요.
거점부터 정리해줘. 거점부터,
오리사
맥크리, 우리 맥크리, 우리 맥크리,
거점부터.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우리 맥크리 살려.
오리사 힐 받고 있어요. 오리사 힐 받고 있어.
윈스턴 반피.
아, 윈스턴 개새끼.
도망가. 오!
힐 안 돼요?
앞으로 뛸 줄 알고 뒤로 무빙했는데.
파라, 파라 완피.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바로 먹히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저희 리스폰이 약간 꼬이는 것 같아요. 계속 리스폰 맞춰서 갈 필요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하나 잘랐어요. 아, 윈스도 없고.
근데 저희도 계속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마지막이어서 어차피 갈게요.
거점에 아나 봐주세요.
거점에 안 와봐달래요.
아, 이거 그 윈스턴 큰일 났어.
와, 너무 세다. 오리사가 조금 세다.
이거 윈스턴 딴 사람이 그냥 빼야 돼요. 그냥 윈스턴 빼요.
와, 짱 잘 쏜다.
윈스턴님 뭐가 most세요? 라인하르트 하시네.
점수 0대 2.
여러분, 원래 패패승승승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오버워치 하면서 가장 짜릿한 순간 오늘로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하시고 제가 하나 할게요.
아, 이거 그냥
오케이.
아, 약속님이
우리 탱 가요. 다 탱 가요.
사탱?
사탱?
적은 우리의 적이기 때문에
네, 디바님 디바하고
사탱 하려면 이거 한 분이 하나
포기 안.
님이 아나.
해주셔야 되는데?
아, 나 탱커 진짜, 나 탱커 못해. 할 거면 차라리 트라 할게요.
제가 하나 할게요. 제가 하나 할게요.
내가 안 할게 그럼.
아, 오케이.
5, 4, 3, 2,
오케이, let's go. 정면 힘싸움 갈 거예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저희 이번에는 죽으면 리스폰 맞춰봐요. 화이팅! 정면에 라인 오리사. 이거 방벽 싸움 조금 힘들 거거든요. 오리사 있어서.
돌진 준비, 돌진 준비. 들어가.
오, 상대 힐 밴 짱 많다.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이렇게 들어요.
겐지 질풍참 빠지고 오른쪽에
못 들어요, 저.
켜줘.
겐지 스킬 다 빠졌어요 상대. 우리 솔저 힐하는 중.
겐지 개피.
겐지 개피래요. 나이스 나이스.
활성화되었습니다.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방벽 갈아줘야 되죠. 매트릭스 없어요.
이속 필요할 때 말씀해주세요. 힐만 키고 있을게요 일단.
디바 피 좀 주세요. 디바 피 좀 주세요.
주고 있어요, 주고 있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자리야 주는 방법 오픈.
라인 반피, 상대 라인 반피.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겐지 오른쪽 튕겨내기도 빠졌다. 자리야 오른쪽 조금 빨개요.
돌진 박아봐, 돌진 박아봐.
비트 쓸까요? 어! 들어갔다. 나이스. 상대 뽕 빠졌고 자리야 잡아달래.
자리야 잡아줘요. 자리야 개피.
나이스. 아, 망치 누웠다.
나 로봇 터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대 오리사 아나 나이스. 포커싱 얘기하면서,
1벤 근데
오리사 봐줘요, 오리사.
포커싱 얘기하면서 아나 아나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아나 컷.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루시님 궁 몇이에요?
방금 썼어요.
아, 오케이.
7%입니다.
내가 일할게.
오케이 오케이.
저쪽 라인 자리야에다가 솔저 나왔어요.
라인 자리야에 솔저 나왔대요.
오리사 빠짐. 저 자탄 있어요. 아니, 저 자폭 있어요. 이거 망치 얼마큼 남았어요?
상대도 자탄, 상대 라인 망치는 빠졌고
상대 자리. 나이스.
우리 라인 케어. 상대 라인 힐 밴, 상대 라인 힐 밴 필.
솔저 막는 중.
나이스. 라인 필. 망치 한번. 나이스 컷. 와, 좋습니다.
디바 피 조금만 주세요.
아, 좋아요. 상대 궁 뭐 있죠?
이제 나 힐 안 할게요. 루시한테 받아요, 루시한테.
이번에 그 디바님 상대 자리야 궁 있을 거거든?
오케이. 루시님 받았어요. 확인. 제가 한번 의식해서 씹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의식.
이거 솔저 3층 달려가면.
상대 라인 화염강타 빠졌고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아니야, 뛰었다.
우리 라인 케어 해줘야 돼요.
오른쪽에 겐지. 오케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자리야 자기 방벽도 빠졌다.
뛰었어, 루시 물었네.
수면장 빠졌어.
이거 방벽 깨줘, 방벽 깨줘.
수면 좀. 어우, 나이스 라인 컷.
들어가자.
들어가지요. Let's go. 이속할게요. 파티 타임. 다 누웠다, 다 누웠다, 다 누웠다. 나이스 뻘궁. 왜냐면 우리의 라운드는 가져왔기 때문에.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뭔 일이야.
이거 무지개 뭐야, 이거.
그냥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키. 아, 좋습니다. 아, 비트도 안 쓰고 이겼네요.
진작에 솔저로 할걸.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작에 돼지 할 거야.
여러분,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은 법입니다. 그치만 지금 이 순간 우린 바꿨으니까 그거에 만족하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이거 저 힐 달라 하면은, 뭐야, 루시님 아나한테만 와서 힐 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나님, 아나님이라고 말해주세요. 제가 목소리 분별이 잘 안돼서. 아나님 힐 달라고 말씀해주시면 제가 갈게요.
나 어떻게 나 준 피해보다 막은 피해가 더 많아. 큰일 났다.
저희 이번에 왼쪽 방으로 갈까요?
왼쪽 방이요?
네.
오른쪽 가도 될 것 같은데,
왜?
오른쪽 가야 될 것 같아요.
디바 있어.
오케이, 오른쪽 인지.
이거 제가 매트릭스 키는 동안, 의식하고 키는 동안 이거 다 앞으로 나가주셔야 돼요.
앞에 먹어요.
오른쪽으로 라이트 라이트. 오른쪽 라이트. 이거 들리세요?
야야야, 와.
호빵 호빵 빠졌어요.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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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개피.
살아있어요. 윈스턴 왼쪽. 윈스턴 개필이에요. 윈스턴 개필해. 나 힐 키고 있어요. 이속 필요할 때 얘기해주세요.
오리사, 오리사 개피 컷.
오리사 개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윈스턴 개피.
우리 아나 물렸어요.
거점에 하나.
힐 쳐줘, 그냥 힐 쳐주면 돼. 힐 쳐주면 돼요.
트레 반피, 트레 필.
나 안 죽어.
거점에 하나.
디바 힐 해줄게요.
디바 힐하는 중. 디바 메카 터졌어요.
바로 안 돼.
트레 오른쪽. 트레 필. 역행 빠졌어요. 여기 있다. 빵! 매콤 주먹. 우리 송하나 트레랑 싸우고 있다.
아, 아파.
트레 필. 나이스. 나이키
나이스.
파라 조심해요.
나이키.
파라.
이건 흐름이다.
제가 보고 있긴 한데.
상대 파라, 디바, 윈스턴, 트레.
저 로봇 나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흰방 간다, 흰방.
흰방 간대요 애들.
낙타 조심.
치료받아. 왼쪽에 파라 뛰었어요. 왼쪽에 트레.
이거 오더, 아, 이거 오더님이네. 그거. 파라 왼쪽.
정면, 내 정면.
오, 나이스였다.
아, 나 물렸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나 물렸어요. 트레 반피.
1점, 1점.
파라 피 없었는데.
저 매트릭스 없어요, 이거?
윈스턴 뒤에 매트리스 없대요. 힐 키는 중.
뭐라 하나 해볼게요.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비트 비트. 상대 호빵 빠졌다. 윈스턴 화났다.
갖고 있어요?
돌아와 디바. 오, 돌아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잔다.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거 파라 봐줘요, 파라, 파라.
파라 봐달래요, 파라 봐달래요. 윈스턴 뛰었어요.
파라 어디, 파라 어디?
파라 어디냐요, 파라 어디냐요.
우리 거점 위에, 거점 위에, 거점 위에.
Where is 파라, where is 파라. 거점 위에, 거점 위에.
아니? 아, 트레 부탁 받았어, 부탁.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것은 우리의 흐름에 몸을 맡겨보세요.
잡을 수 있냐? 인사?
네, 윈스턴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있어.
아, 좋아요. 애들 이거 나 두 분 데리고 갈게요.
이번에 잠깐 막아봐.
오케이 오케이. 되나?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솔저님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어.
에스코트. 저 왔어요. 다 왔어요.
파라 계속
이거 아나한테
이제
왼쪽 대안 파라 계속 왼쪽
죽어, 아나한테 죽어.
왼쪽 파라, 왼쪽 파라.
대안.
트레이서.
확인, 확인.
정면에 디바, 정면에 디바. 트레, 트레. 루시우 케어 되나요 혹시?
야, 루시, 뭐야.
트레 역행 빠졌어요.
빼요.
트레 역행 빠졌어요.
짤.
윈스턴 필. 윈스턴 호빵 빠지고 윈스턴 필. 저 윈스턴 궁 있나? 아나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저 디바 피 좀 주세요.
아나 반피. 나이스. 상대 비트 빠졌어요. 우리 호그 힐 좀.
나이스 부름. 이거 불, 아. 이거.
정면에 파라, 정면에 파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습니다 여러분.
승승패패패 각.
오케이, 이제 원점입니다.
아, 팔 존나 아파. 이래서 안 하기 싫은데.
제 마음이 더 아프네요.
얘들아, 우리 팀이 왜 안 죽인지 알아요? 아나가 힐 존나 열심히 넣어서 그래요.
여기 저희가 이겼던 맵 천천히만 하면 돼요. 예, 맥은 쩔 수 없이 좀 오래 못 살죠.
맥은 너무 물리니까 힘들어.
맞아 맞아.
아니에요.
근데 친구가 이거 맥크리만 해달라고 했는데
님 에버모어예요?
혼자서 막 팔았다고.
님 에버모어예요?
우리의 든든한 팀원 로드호그입니다. 3, 2, 1, Let's go.
아, 이번 방송으로만 봤는데 실제로 되니까 뭔가 감회가 새로.
가슴은 뜨겁게, 그러나 머리는 차갑게. 마지막 라운드 가져옵시다.
띵헌 제조기 지렸다.
오케이.
호그?
보보보봉 보보보봉.
호그 자리야.
상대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힐 밴 넣었다, 힐 밴 넣었다. 깰게요.
다 힐 밴 넣었대요.
진영 깰게요, 제가. 쟤네 혹 빠졌어요. 혹 빠졌어.
힐 캐는 중, 힐 캐는 중. 이속 필요하면 얘기해요. 힐 캐고 있어, 힐 캐고 있어.
디바 피 조금만 줘봐요.
빨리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요 이제.
디바 피 조금만 달래요. 우리 이긴 싸움이거든. 이속 켰어요. 호그 그래 빠졌고.
아, 끌렸어.
호그 나이스. 호그가 땡겨줬어 자기 스킬로.
오른쪽에 솔저 개피.
루시 개피야, 루시 개피야, 루시 개피야.
힐 캐는 중, 힐 캐는 중. 나이스.
컷.
카카카. 저기 기계실로 누구 하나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진정하고 먹어. 이제 바로.
빼요, 라인님, 라인 왜 빼?
기계실에 아나 있어요.
나 수면, 나 수면.
기계실에 아나 있어.
확인, 확인.
이거 조금만 케어해줘요. 나 수면.
조금만 케어해달래 우리 디바.
아, 나 일어났어요.
아이고 우리 아나 일어나라. 괜찮아 괜찮아.
1밴 넣었어요.
원래 잠을 자야지 체력 회복하거든요.
이거 디바 나왔어요, 디바.
디바 나왔대요.
저쪽 호그 빠지고 디바.
호그 빠지고 디바.
빨리 쓸게요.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요. 왼쪽에 라인하르트 기계실에 다 있어요.
자리야 자방 빠졌고.
들어가봐, 들어가봐.
라인하르트 반피. 라인하르트 힐 밴. 이속 킬게요.
쟤네 수면타 빠졌고.
우리 아나 힐 밴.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습니다. 자리야 주는 방벽.
우리 죽겠다, 하나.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힐. 전술조준경 발사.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아, 잠깐.
이거.
아, 잘못 썼다.
자리야,
죄송.
자리야 컷.
목표 목표 목표.
몇 자리야?
나이스 망치. 오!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나이스.
라이크 네.
재울게, 재웠어.
아, 미안해, 깨웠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재민아.
루시오 잡으세요, 루시오 거점에.
그럴 수 있어 재민아. 깨울 수도 있지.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하는 법 아니겠어.
야, 루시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늦게
늦게 잡으래, 늦게 잡으래, 늦게 잡으래, 늦게 잡으래, 늦게 잡으래, 늦게 잡으래.
늦게 잡아, 늦게 잡아.
안녕, 반가워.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늦게 잡아.
지금 잡을게요.
잡자, 잡자.
하하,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 적절했다, 타임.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 비트 있거든요?
이거 디바 볼게요.
저 자폭 있어요. 이거 라인 망치 얼만큼?
자폭도 있대요. 라인님 망치 얼만큼?
네, 이거 디바 줄게.
오케이, 라인님 망치 47%.
디바 줄 테니까 들어가서 버텨요.
저 준다고 버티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티래요.
버틸게요.
오케이, 버텨, 버텨!
이제 여기 heal pack 깔아놨어.
이거 망치 왜 맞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망치가 왜 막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아, 제대로 놀아보자. 상대 망치랑 자리야 궁 빠졌고, 상대 비트도 빠졌죠.
비벼, 비벼, 최대한 비비다 죽자. 이길 수 있겠는데? 들어봐.
저 자폭 써서 그냥 한번 비빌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포커싱 얘기하면서 천천히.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확인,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잡아줘, 잡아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이 필이래요.
아니야, 자리야, 필 아니야.
아, 회복한다, 회복한다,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괜찮아.
아나 잡아줘요, 이거 거점에 아나.
99%.
비벼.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안 써준 것?
달려갈게, 달려갈게.
상대 뽕 빠졌다, 뽕 빠졌다.
아나, 아나.
이제 뺄게요.
나이스, 나이스, 이제 빼도 돼요.
나이스, 나이스. 상대 뽕 빠졌고, 첫 번째 뽕 라인 망치 빠졌고, 자리야 궁 빠졌고, 솔저 궁 빠졌고. 오케이. 메카 상대 디바 궁 있을 거예요.
확인.
라인 망치도 거의 찾겠다.
한 자리야 좀 세다. 게이지 많다.
저희 궁 이번 한 턴 더 쉬었다 가도 되나?
이거 뽕 나오거든요?
오케이, 뽕 나온대요. 우리 솔저 궁 있다. 솔저님 3층 자리 잡으셔도 되겠는데 이번에?
아니야, 가운데 가.
한 자리야 가볼까요? 가봐요.
그리고 이거
가운데 갈게, 그냥.
가도 돼, 가도 돼.
야, 방패 다리 다 갈았어.
호구님이
어, 뭐야.
뭐야?
아, 죄송하다.
까비 까비 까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당황하지 마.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야, 개피야, 루시 개피야.
나이스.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님들 좀만 제발, 제발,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버텨줘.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우리 이겨주는 팀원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해요. 우리 서로 사과하지 못해.
나이스, 디바 날렸고.
나이스,
들어가.
달려갈게.
나이스. 라인 자리야 자기 방벽도 빠졌어.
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또 뺄게, 또 뺄게.
나이스, 나이스. 이기는 싸움인가요?
이거 솔저, 솔저, 솔저 케어 받는다. 솔저랑 아나랑 같이 있어요, 자리야랑.
솔저, 솔저 필.
세 명.
나이스, 나이스.
세 명 같이 잡아, 잡아, 잡아.
아나 반피.
형들 잡아요.
자리야 보는 중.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아나, 제발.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요. 아나 필, 아나 필의 힐 밴. 아나 필의 힐 밴.
아, 진짜 죽었어.
오케이, 우리 이거 다음 턴 갈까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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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죽을 건 빠지고.
오케이, 다음 턴.
아, 진짜 아깝다.
상대 자리야 궁이랑 뽕 빠졌어요.
안 돼, 안 돼. 그거 아나니 빠지지.
라인님 이거 상대 망치 있거든요?
이거 뒤로 빼봐요. 이거 디바 깼어.
어, 디바 터치. 나이스, 이거 궁 있어요, 궁.
나이스, 디바 깼다.
나이스, 가자, 가자.
이거 디바궁 날리고 솔저궁 던지면서 가요.
저 비트 95%. 이거 빨리 가자. 송하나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저 잘라야 돼요.
아니, 뒤에 하나 없어.
저 날리면서 가요?
뒤에 하나 없어.
날리면서 가요?
아나 없대, 아나 없대.
뒤에 하나 없다고. 가요.
나이스, 나이스. 목표 3층.
아, 이거 죄송해요.
목표 2층에 막는 중, 막는 중, 목표 막는 중.
우리 솔저 잔다.
자리야 개피, 잘 나이스.
자리야 개피래요. 나이스. 솔저 마지막.
잘랐어.
그리고 디바. 그리고 정면에 아나. 비비로 와봤자 니가 비빔밥이지.
아!
고. 싫어.
전주로 가버리세요. 나이스! 나이키 나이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얘들아, 아나케어 지렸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한 팀원들에게
디바 안 터진 거 봤어요?
지렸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박수 한 번씩. 아, 나이스. 우리 솔저 에임핵. 죄송한데 신고할게요, 핵은.
이건 솔직히 신고해야죠.
인정, 인정.
아, 팔 아파, 씨발.
아, 오케이. 송디바님께 추천, 칭찬 꼭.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